정부가 공공체육시설, 도서관과 같은 생활형 SOC 분야에 향후 삼 년간 국비 삼십조 원을 투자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취재기자 연결하겠습니다. 정인아 기자.
네, 정인아입니다.
네, 정부, 정부가 SOC 삼 개년 계획안을 발표했다고 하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시설을 짓는 데 투자를 하는 겁니까?
네, 정부는 생활 SOC를 크게 문화 및 체육시설, 돌봄과 공공의료시설, 안전 및 환경시설 등 세 개의 분야로 나눠 이천이십이 년까지 국비 삼십조 원을, 지방비까지 합치면 총 사십팔조 원을 투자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. 이러한 이러한 삼 대 분야에 대한 여덟 개의 핵심 과제도 발표했는데요. 시내 체육관 약 사백여 곳을 신설해 주민들이 십 분 거리 내에 체육시설을 이용할 수 있도록 만들고 공립노인요양시설 수를 지금보다 두 배가량 늘려 시군구당 한 개소씩 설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또 미세먼지를 줄이기 위해 지붕을 잇는 데 사용되는 성-, 석면 슬레이트를 제거하는 지역의 범위도 기존 십육만 동에서 약 이십구만 동으로 넓힐 방침입니다. 정부는 생활 SOC에 대한 투자를 통해 국민들이 체감하는 삶의 질을 높이고 시설 확충 과정에서 약 이십만 개, 운영 단계에서 약 이만 개에서 삼만 개 사이의 일자리를 창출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네, 또 이번 계획을 보면 한 공간에서 다양한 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복합화 시설, 이것을 강조했다고요.
네, 정부는 부지 확보 부담을 줄이고 공간과 운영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지자체의 복합화 시설에 대한 투자와 참여를 당부했습니다. 정부는 지자체의 참여를 유도하기 위해 향후 삼 년 동안 한시적으로 복합화 시설에 대한 국고 보조율을 십 퍼센트포인트 늘릴 방침입니다. 이와 함께 오월 말까지 복합화 시설 투자 물량과 추진 절차를 담은 범부처 가이드라인을 지자체에 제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이 밖에도 학교 부지 및 국공유지를 활용하도록 지원하고 시설 디자인을 위해 공공건축가를 고용하는 등 설립과 운영에 대한 계획을 함께 발표했습니다. 지금까지 SBSCNBC 정인아입니다.